네, 그냥 사 레벨 십사를 완성했습니다. 그래서 멤버십 십이만 원의 등급에 이제 어, 공개를 했고요. 자, 이 패턴을 보시면 어, 좀 더 더 이제 심플하게 했고 좀 패턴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이제 설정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레벨 십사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세력의 이제 평단, 그 다음에 세력의 매집 패턴을 쉽게 볼 수 있다. 자, 보조지표도 마찬가지로 매집의 패턴을 쉽게 볼 수 있고, 자, 이 부분에서 보면 세력의 평단, 여기서 매집을 끝낸 다음에 본격적으로 이제 세력이 주가를 올릴 때 바로 이 평단선, 세력의 평단선을 넘어설 때, 어, 이때는 본격적으로 이제 주가를 올리겠다는 얘기죠. 그러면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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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해서 가면 되는, 가면 되는 것이죠. 케이씨코트렐 같은 경우도, 자, 자, 여기가 이제 매집의 패턴이죠. 자, 세력의 평단선의 박스입니다. 세력의 평단의 박스. 세력의 평단의 박스에서 어, 여기서 자, 매집을 한 다음에 자, 고점을 낮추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세력의 평단선을 올리면서, 그쵸? 본격적으로 이제 주가를 올리겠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어, 여기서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매수의 자리라고 우리가 판단될 수 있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종목이 물렸다고 하더라도 어, 얼마 안 됩니다. 이거. 충분히 어, 평단을 맞춰서 충분히 우리가 어떻게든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예요. 바닥입니다. 바닥. 바닥입니다. 바닥. 바닥에 있는 겁니다. 크리스탈 신소재. 자, 바로 세력의 평단을 넘어섰죠. 동국산업. 세력의 평단을 넘어설 때 보면 이 부분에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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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수익이 날 때까지 매수하면 되는 거죠. 수익이 날 때까지. 자, 수익이 날 때까지 매수를 하면 문제없다. 자, 여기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세력의 평단선이 매집이 매집, 매집이 그냥 보이죠? 자, 세력의 평단선이 박스 안에서 있고 매집인 걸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세력의 평단선을 넘어설 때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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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집도 따라가죠. 세력과 똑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세력과. 세력과 똑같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고바이오를 볼까요? 자, 세력의 평단선 매집 끝냈죠? 매집 끝내고 세력의 평단선 넘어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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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자, 이게 그냥 사 레벨 십사의 어, 대표적인 패턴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세력의 평단선이 없고, 자, 요 부분이죠. 요 부분을 넘어설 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다음 볼까요? 아이씨디. 자, 여기 이제 세력의 평단선 매집이 끝났죠. 매집이 끝났습니다. 매집이 끝나고 평단을 올릴 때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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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그래서 수익이 날 때까지 매수. 자, 보세요. 자, 이 부분에서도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세력의 평단을 넘어섰고 여기서 계속해서 어, 매집을 끝냈기 때문에 어, 상승하려는 것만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그러면 수익이 날 때까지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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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굉장히 쉽죠? 굉장히 쉽게 만들었습니다. 대한금속 추천드렸죠. 자, 보세요. 자, 이렇게 세력의 평단선을 넘어섰습니다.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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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해서 수익 날 때까지만 매수하면 어떻게든 수익 내서 나오면 되는 거죠. 자, 여기 보세요. 어마어마한 매집이죠. 여기, 여기서 보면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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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티씨씨 스틸, 티씨씨 스틸. 시옷 발음이 잘 안 됩니다. 제가. 자, 보세요. 매집이죠? 매집. 매집과 세력의 평단선을 넘어섰죠? 그러면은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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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굉장히 쉽습니다. 자, 매집 끝내고 여기서 세력의 평단선을 넘어섰죠. 세력의 평단을 넘어섰습니다. 세력의 평단을 넘어섰죠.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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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세력과 똑같이 가는 거예요. 똑같이. 티엔엘. 자, 이것도 추천, 추천 동, 종목이었는데 매집 끝냈죠? 매집 끝냈습니다. 매집 끝내고 자, 세력의 평단선 넘어섰죠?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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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기가 막히죠? 어떤 종목도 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자, 매집, 매집 그리고 세력의 평단선을 넘어섰죠? 세력의 평단선 넘었죠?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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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어떤 조건에서도 매수가 가능합니다. 이야기 볼까요? 자, 이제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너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이런 거는. 이, 이 구간에서 그냥 수익 날 때까지 매수하세요. 수익 날 때까지. 수익 날 때까지 매수하시면 됩니다. 어, 주식제가 좀 쉽게 할 수 있게 그냥 사 레벨 십사를 좀 심플하게 만들었습니다. 아, 주가 상승과 하락의 원리만 아, 터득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세력의 평단선, 자, 요 파란색 박스 라인이 세력의 평단선이죠. 세력의 평단선에서 어, 상승을 보이고 있으니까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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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그래서 수익만 보면 됩니다. 어떻게든 수익만 보면 된다.
아, 굉장히 심플하죠? 심플하고 어, 이게 이제 레벨 십사의 어, 가장 큰 특징이고 어, 물론 또 이 기준선들이 있습니다. 기준선들의 어, 모든 골든 크로스 현상. 자, 글로, 골든 크로스 현상이 바로 어, 찐 타점이 되는 겁니다. 골든 크로스 현상들이 다 찐 타점이고 특히나 후행 span이 자, 기준선을 돌파할 때 바로 찐 타점이 나오는 것을 어, 눈으로 그냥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골든 크로스 때 자, 이렇게 자, 대한금속 같은 경우는 눌림이 나왔고 이제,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 이제. 자, 세력의 평단선을 넘었어요. 세력의 평단선을 넘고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이제 시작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냥 사 레벨 십사의 수식을 지금 알고 싶다. 아, 그러면 멤버십 십이만 원의 등급에 가입을 하시면 그냥 사 레벨 십사를 어, 수식을 공개받을 수 있습니다.